오늘 성경인물 시리즈 9번째, 모세로는 두 번째 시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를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시고 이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올려고 하는데 애굽 왕 바로가 쉽게 내보내주지 않죠. 결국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줍니다. 그런데 이 10가지 재앙이 단순히 하나님의 어떤 재앙의 의미가 아니라 애굽에서 섬겼던 그런 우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재앙들 하나하나가 그 애굽의 우상들과 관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행하신 10가지 재앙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애굽의 거짓 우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거죠. 자, 출애굽기 12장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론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은 농경 문화에 있었던 나라죠. 그래서 그 농경을 잘 하기 위해서 또 강이 범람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섬겼던 신들이, 그 우상들이 참 많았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오는 과정에서 그 우상들을 심판하시죠. 그러니까 애굽의 종교적인 교만을 하나님은 무너뜨리셨던 겁니다. 마치 바벨탑을 무너뜨리셨던 것처럼요. 자, 애굽에 많은 재앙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9번째 재앙과 10번째 재앙을 좀 보았으면 합니다. 9번째 재앙은 흑암 재앙이죠. 온 땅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애굽의 왕이, 애굽 왕 바로가 태양신 라에 대한 그 후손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면 흑암이 왔다는 얘기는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숭배했던 태양신에 대한 심판이었던 겁니다. 자, 태양신이 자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출애굽기 10장 말씀 봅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이스라엘 자손에 거하는 곳에는 광명이 있었더라. 자, 어떻습니까? 사람이 서로를 볼 수 없을 만큼의 완전한 흑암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애굽 땅에 사는 지역에 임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광명이 있었다라고 대조되고 있죠. 자, 빛과 어둠이 대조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상을 숭배하는 애굽 사람들, 하나님은 그렇게 구분하고 계신 거죠. 빛과 어둠을 다르게 또 표현하면 어떤 것일까요? 생명과 죽음이죠. 자, 그래서 실제로 10번째 재앙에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 어떤 재앙인가요? 모든 짐승과 애굽 사람들의 모든 첫째가 죽임을 당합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바로는 태양의 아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바로의 아들은 그 태양신의 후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바로의 아들이 죽은 겁니다. 이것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절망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자, 애굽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와 모든 생축에 처음 난 것이 죽을지라. 지금 하나님은 마지막 남은 그 애굽 사람들의 자존심까지도 무너뜨리고 계신 겁니다. 자, 우상신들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신이라고 여겼던 바로의 첫째 아들까지도 죽임당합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의 신앙관 전체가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완전히 흔들려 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강조하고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러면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첫 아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았기 때문에 애굽의 첫 아들들이 희생되었다라고 표현됩니다. 보시죠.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놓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바로의 아들을 치신 거죠. 자, 이 마지막 재앙 어떻게 일어나나요? 죽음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과 문설주에 발라놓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뛰어넘습니다. 유월 하는 거죠. Passover라고 하죠. 히브리어로는 페사흐라고 합니다. 거기서 Passover라는 말이 나왔고요. 그 유월절 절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고 애굽 사람들에 있는 첫째 아들과 짐승들이 그 죽음에 의해, 죽음의 사자에 의해 심판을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치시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어떻게 해요? 넘으사 우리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유월, 넘는 거죠. 그래서 이 절기를 기념해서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런 질문이 들죠. 아니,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면서 애굽 사람들이 아무리 그래도 너무 혹독하게 심판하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적으로 봐야 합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들에게 미래에 대한 신앙 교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벽해서 들어간 게 아니죠. 가나안 백성들의 우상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임받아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그곳에서 우상 숭배하자 어떻게 되나요? 그들 역시 망하죠. 그리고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봐야 성경을 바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경멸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우상 숭배는요, 하나님보다 그 우상을 또 다른 어떤 것을 더 사랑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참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질투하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하나님의 구원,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 10가지 재앙을 마치고 바로가 도저히 견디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가야 되는데 바로 앞에 가장 큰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죠. 그것은 바로 홍해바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배를 어떻게 준비하겠습니까? 홍해를 어떻게 건너겠습니까? 나중에 바로가 마음이 바뀌죠. 그래서 큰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오기 위해 쫓아옵니다. 자, 지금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앞에는 큰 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어떻게 할까요? 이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죠. 자, 보십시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어민대 여호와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자, 홍해 바다를 갈라주셔서 그 홍해 바다의 마른 땅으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밤새도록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시면 한 번에 홍해 바다 갈를 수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한 번에도 갈르고 이스라엘 백성도 지나가게 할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밤새도록 조금씩 조금씩 홍해 바다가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갈라지는 만큼만 갔겠죠. 왜 그러셨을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단번에 가르지 않고 오랜 시간 밤새도록 홍해바다를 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그 밤새도록 그들 역시 체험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장면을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아주 오랜 시간 똑똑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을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의도로 밤새도록 홍해를 가르신 것이죠. 잊을 수 없는 기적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에 가서 보면 또 불평하는 것을 보게 되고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죠. 그 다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걸 아무리 챙겨왔다 해도 뭐 얼마나 먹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먹을 걸 내려주십니다. 만나를 내려주시죠. 자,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자, 여러분, 만나라는 뜻이 이것이 뭐냐라는 뜻입니다. 헬라 성경 번역본에 보면 만을 만나로 번역했죠. 이것이 원래 만후라는 말인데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이죠. 헬라 성경 번역본에서 만나로 번역했기 때문에 오늘 만나로 알려진 것인데요. 자, 이것이 신약시대 와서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고픔에서 건져주신 이 만나의 은혜를 예수님은 당신에 빗대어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 당신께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생명의 떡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자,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제는 신약시대는요, 하나님 당신이 직접 만나의 역할을 하시는 그 은혜가 있는 겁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자, 이때 만나의 규정이 있습니다. 한 사람당 한 오멜씩으로 제한합니다. 리터로 따지면 약 2.3리터 정도 됩니다. 하루에 약 2.3리터 한 사람당 충분하죠. 그렇게 한 사람씩 제한합니다. 그날을 넘으면 썩어서 먹지 못하게 만드시죠. 그리고 안식일 전날에는요, 두 오멜씩, 그러니까 4.6리터 정도 되겠죠. 두 오멜씩 거두어서 미리 거룩한 날, 안식일은 최대한 아무것도 하지 않게끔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 두 배로 거둔 건 썩지 않게 하셨던 것이겠죠. 자, 무엇입니까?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을 만들어 가셨던 겁니다. 그리고 하루에 먹을 만큼의 충분한 양을 주셨고 그것으로 족하며 만족하라는 사인이었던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각기 분량대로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남의 것 탐내지 말고 살라는 메시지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에 두 배로 갖게 하신 것은 안식일에 최대한 다른 거 하지 않고 예배에 집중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룰대로만 살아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꼭 한 오멜이 아니라 두 오멜씩 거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 더 거둔 오멜들은 썩어서 먹지 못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은혜에 여러분 충분히 감사하시고, 그리고 내가 가져야 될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자 하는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나에게 주신 은혜에 충분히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떻게 하시나요? 말씀을 주시죠. 자, 육의 양식을 주셨다면 영의 양식도 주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1계명에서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요. 5계명에서 6계명까지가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으로 구분되죠. 자, 이 십계명, 이 귀한 십계명을 모세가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받아갖고 내려옵니다. 근데 모세가 늦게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금송아지 형상, 금을 모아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이라 말하며 춤을 춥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지금 이것이 왜 죄냐 하면 사람의 생각대로 사람의 의도한 대로 만들어진 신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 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우리에게 어떤 문제로 다가오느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진 신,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셔야만 하는 그런 신, 그런 신을 하나님으로 내 스스로 제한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위험 요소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틀에 갇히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의적인 부분에, 하나님의 창조적인 역사에 쓰임 받아야지 사람의 제한적인 틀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둬지지는 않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에 모세가 어떻게 할까요? 중보기도 합니다. 그래도 모세는 하나님 백성 사랑해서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죠. 자, 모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자기 이름을 지워도 괜찮을 정도로 정말 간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중보기도가요, 신약시대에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누가복음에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어떻습니까? 비슷하지 않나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를 또한 하나님 응답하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계명을 주시고 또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 공동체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배 공동체 만들기 위하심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건축하게 하십니다. 성막에는 어떠한 인간적인 의도나 계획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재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치수대로 다 그대로 만들어집니다. 모세가 그 필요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함에 있어서는 인간적인 목적과 방법이 동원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막에 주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성막이 어디에 위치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가운데 위치합니다. 그리고 전쟁 때는 가장 앞서 나가고요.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 것이고 내 삶 한 가운데 계시는 겁니다. 그걸 상징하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이끄시는 자가 되시며 여러분 삶의 한 가운데 임재해 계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그걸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요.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던 것을 성경 기록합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어떻게 해요? 친히 보았더라. 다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렇게 나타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3번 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끊임없는 불평과 모세의 불순종도 보게 됩니다. 자, 음식에 대해 불평합니다. 배고픔이 있었겠죠. 애굽에 있을 만큼 풍족하게 먹지는 못했을 겁니다. 자, 그러자 섞여 있던 무리가 먹을 것을 가지고 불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섞여 있는 무리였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섞여서 함께 딸려 나온 다른 이방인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죠. 그들이 불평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불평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요? 메추라기를 내려주시죠. 그런데 이것이 은혜가 아니라 재앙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였던 거죠. 자, 민수기 말씀 봅니다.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불평하는 마음은 참 그 전염이 빠릅니다. 부정적인 말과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삶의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참 빨리 줍니다. 그걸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죠. 믿음 없는 소수 때문에 믿음의 공동체가 금방 부정적인 영향으로 오염돼 버린 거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 20절에 코에서 넘쳐서 싫어하기까지 1개월간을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고 함이라. 애굽에서 꺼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노예였지 않습니까? 그 노예에서 자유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당장 먹을 게 없다고 하나님 불평하죠. 그걸 심판하신 거죠. 그 다음 민수기 11장 33절. 고기가 아직 잇 사이에서 씹히기 전에, 이빨 사이에서 완전히 씹히기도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 대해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칭하였으니 탐욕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여러분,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요, 감사의 소리가 불평의 소리보다 크게 해야 합니다. 불평하는 자의 목소리가 원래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감사의 소리로 그것을 덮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불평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나요? 약속의 땅에서 눈에 보이는 축복만을 생각했지 그 과정 가운데 겪어야 했을 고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영광의 면류관을 쓰기 위해서 정말 기도하며 인내해야 할 그런 시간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고난도 있었던 겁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 그런 인내의 삶, 기다림의 삶 견뎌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누가 불평할까요? 미리암과 아론이 불평합니다. 미리암이 또 아론이 누굽니까? 모세의 누나입니다. 누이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형이죠. 누구보다 모세의 입장을 잘 알고 이해해줘야 할 그 형제지간 아닙니까? 그런데 모세의 지도력에 시기심을 느낍니다. 그래서 불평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미리암은 문둥병에 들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문둥병이 들었는지라. 자, 그렇게 심판하십니다. 너무 안타깝죠. 같은 형제지간에 또 모세가 함께 고생하는 걸 뻔히 보았으면서도 그걸 시기해서 모세를 공격합니다. 어둠의 영들의 공격이 그렇게 집요한 겁니다. 잠깐 영적인 긴장의 끈을 늦추면 나도 그렇게 마음이 어둠의 세력에 의해 공격받을 수 있는 것이죠. 참으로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자, 모세의 불순종, 모세도 불순종합니다. 그렇게 대단한 믿음의 사람도 순간 또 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라고 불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반석, 큰 돌에, 바위에 명해서 물이 나오라 명하라는 거죠. 자, 그랬더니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모세와 아론이 총회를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지금 모세가 화가 난 겁니다. 그럴 만도 합니다. 사사건건 불평하고 모세에게 도전했기 때문에 그럴 만도 하지만 그래도 그러면 안 됐던 거죠. 모세가 화를 못 참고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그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물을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자, 물은 나왔습니다. 근데 모세는요 지금 분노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명하여 물을 내면 될 것을 바위를 쳐서 물을 내게 하십니다. 쳐서 물을 낸 게 문제가 난 것이 아닙니다. 분노를 참지 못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혈기를 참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애굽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으십니다. 이렇게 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어떻게 해요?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하나님 보시는 건 이것이었습니다. 너희의 그 분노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려는 나의 계획이 망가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메시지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지나친 결정을 하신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줄 기회를 모세가 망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에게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누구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할 사람이고, 누구보다 더 기도를 많이 해야 할 사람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어줘야 할 사람임에도 그렇지 못했을 때 모세에게 엄격하시죠. 그러니까 지도자가 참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십니다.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죠. 자, 그럼 모세가 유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과 저주를 분명하게 대조하면서 유언합니다. 신명기 말씀이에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아멘. 참 은혜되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똑같이 저주의 말씀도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한 길로 그들을 치러 나가서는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라. 정확히 축복과 반대되는 내용이죠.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 그런 축복이 있을 것이고, 따르지 않으면 또 그런 저주가 있을 것이다. 어떻게 할 것이냐? 선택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전히 관심 갖고 계신다는 것을 모세는 확인시켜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 잘 따르라는 겁니다. 자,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 없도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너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마땅치 않느냐. 이런 메시지죠. 자, 여수룬이라는 히브리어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의로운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의로운 백성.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또 다른 이름이죠. 여수룬아. 그리고 모세에 대해서, 이런 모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가 없으니라. 자, 왜 그럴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러셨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모세의 묘를 아는 사람이 있었다면 아마 그것이 또 우상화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람은 사라지는 겁니다. 사람의 이름은 드러나지 않아야 하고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이름은 사라져도 괜찮습니다. 내 삶 통해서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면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삶 사시길 축복합니다.
자, 모세의 죽을 때 나이 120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축복이죠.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다. 영적으로 총명했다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모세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죠. 하나님의 사람 훈련하시고 그 믿음의 사람도 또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다는 걸 보면서 야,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될지에 대한 도전도 받고 그렇습니다. 인간의 끊임없는 불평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에 관심 갖고 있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음의 백성들이 순종했을 때 영적인 특권을 얼마든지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그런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특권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또 무엇을 더 집중해야 할지 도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믿는 자로서 우리가 진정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사랑 드러내게 하시고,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의 혈기 다 내려놓게 하시고, 나는 사라지고 예수님만이 높임 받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관심 가지고 축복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삶도 여전히 관심 갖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영적인 특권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